안녕하세요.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요, 일산 서구 가좌동에 위치한 신축빌라인데요. 분양가가 정말 착한 일산에서는 제일 저렴한 현장입니다. 그렇다고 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. 옵션도 이렇게 빵빵한 데다가 주변 인프라까지 잘 되어 있습니다. 초중고등학교 그리고 대형 상권까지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하고요. 거기에 대화역까지 버스 오 분 거리에 있는 이러한 집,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실평수는 삼십 평이고요. 방이 총 세 개입니다. 거실, 주방, 다용도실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여기는 욕실이 두 개입니다. 거실도 정말 넓게 잘 나와 있어요. 오 미터 정도가 되고요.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는데 삼억대 일산 초반인데요. 옵션은 이렇게 완벽하게 빵빵합니다. 수납 공간도 정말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거실도 이렇게 널찍하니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을 가서 볼 건데요. 안방 같은 경우에도 어, 사 미터 삼십 정도가 됩니다. 엄청 넓게 잘 나와 있고, 그리고 드레스룸, 부부 욕실도 네, 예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안방 바로 옆에 메인 욕실인데요. 메인 욕실도 화이트로 깔끔하고 널찍하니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. 그리고 바로 앞에는 두 번째 방이거든요. 두 번째 방도 양쪽으로 열자 정도 되는 방입니다. 엄청 큰 방을 갖고 있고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은 주방 건너편 쪽에 있는데요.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어, 삼 미터 오십 정도 됩니다. 엄청 큰 방이죠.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다용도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네, 오늘 집은 삼억대 초반이고요. 실입주금은 최저 실입주금으로 가능하고 초중고도 다 도보로 이용이 가능한 이러한 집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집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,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